그럼 김명기 횡성군수와 조금 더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군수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네, 횡성군의 고령화 비율은 38%로 도내에서 가장 높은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역 소멸 위기 극복을 위한 대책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제 생각으로는 살기 좋고 지속 가능한 도시를 만드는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군에서는 좋은 정책을 만들어내야 하고 군민들이 단합해서 그 좋은 정책을 실현해 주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미 저희는 한국지역경영정보원에서 평가한 지속 가능한 도시 평가에서 82개 시군 중에서 제1위를 선정된 바가 있습니다. 이것이 저는 횡성이 지속 가능한 도시로 발전할 수 있는 토대가 마련됐다고 생각합니다. 이러기 위해서는 재정 비율이 약한, 재정 자립도가 약한 저희 횡성군 같은 곳에서는 많은 국도비 예산 확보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전통적인 농축산업을 위해서 행복농자 지원이라든지 또는 계절 근로자에 대한 도입 등 그런 정책도 쓰고 있으면서 좀 전에 설명됐던 미래차 부분을 통해서 저희가 이미 2,100억 원의 국도비를 확보해서 미래 산업인 제조산업을 육성하게 된다면 횡성이 경제적으로 풍요로운 그런 횡성이 만들어질 것이다. 이렇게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 이외에도 지역 개발을 위해서 농촌 협약 사업으로 1,000억 원의 예산도 확보한 바가 있고 도시 재생 부분에서도 250억 원의 예산을 확보한 바가 있고 그다음에 농촌 융복합 특화지구로 안흥면 지역에 100억의 예산도 확보한 바가 있습니다. 이러한 많은 예산의 확보를 통해서 국민들과 단합해서 우리가 이겨낸다면 횡성은 영원히 없어지지 않는 지속 가능한 도시가 되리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이를 위해서 열심히 노력을 하겠습니다.
네, 또 횡성군은 유니세프 아동친화도시와 여성가족부의 여성친화도시 인증에 이어서요. 최근 세계보건기구의 고령친화도시 인증까지 획득을 했습니다. 군수님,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저희들이 지원해줘야 되고 돌봄이 필요한 분야에 지원 정책을 쓸 수 있는 기반이 마련됐다는 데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의 소망이기도 하고 횡성군정의 목표는 군민이 부자되는 희망행성, 행복행성입니다. 군민이 부자 될 수 있도록 모든 경제의 활력을 늘고 가는 정책을 쓰는 한편 이 희망행성 속에는 출산부터 교육, 청년의 일자리까지 미래 세대들이 희망을 갖고 살아갈 수 있는 터전을 마련하겠다는 것이고 또 행복행성 속에는 어린이서부터 어른까지 모두가 어우러지면서 건강하고 행복하게 110세까지 사시고자 하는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래서 어린이들에게는 아동 친화 도시로, 여성에게는 여성 친화 도시로, 어르신들에게는 고령 친화 도시로, 앞으로 또 더 돌봄이 필요한 장애인들에게는 장애인 친화 도시로, 또 일자리를 갈망하는 청년들에게는 청년 도시로 더 만들어서 모든 세대가 어울려가면서 희망과 행복을 꿈꾸는 그러한 행성을 만들어가고자 합니다. 이 친화도시 선정된 것은 그런 곳에 더 큰 의미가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현안 사업이었던 국립횡성호국원 조성 사업이 본격 추진되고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현재 진행 사항은 어떤가요?
횡성 덕촌리에 2만 기 규모로 조성을 23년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금년 8월 달에 저희들이 실시 설계 용역 결과 보고를 마쳤고 지난 9월에는 주민 설명회까지 마쳤습니다. 금년 연말이면 계획이 착착 진행이 돼서 토지 보상까지 된다고 하면 2028년에는 이 보훈 가족들이 꿈꿨던 호국원이 강원도에서 최초로 횡성 지역에 조성되게 됩니다. 보훈 가족들 힘내시고 그때까지 건강하게 잘 사시도록 저희들이 좋은 터전을 잘 만들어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횡성 김명기 군수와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군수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